여러분 집에 있는 서랍장 한번 열어보세요.
아마 10중 8구 트라이 내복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번쯤은 입어봤을 그 속옷 브랜드가 지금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냥 망한 게 아니라 대북 송금에 주가 조작에 횡령 배임까지 온갖 범죄 혐의가 터지면서 상장 폐지를 당했거든요.
한때 무주리조트까지 거느리던 중견그룹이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그 추락의 역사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속옷의 역사 그 자체였던 쌍방울이 어떻게 두 번이나 무너졌는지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쌍방울이라는 회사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1963년 전북 전주에서 이봉령이라는 분이 작은 내의 공장을 차린 게 시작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그냥 지방의 작은 속옷 회사였는데 이 회사가 1970년대와 1980년대를 거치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되거든요. 순면이라는 브랜드가 먼저 히트를 쳤고 그 다음에 트라이라는 브랜드가 나오면서 전국구 인지도를 갖게 됩니다. 메리야스라는 단어 자체가 쌍방울 제품을 떠올리게 할 정도로 그 시절 쌍방울의 위상은 대단했습니다.
지금이야 속옷 브랜드가 수십 개가 넘지만 그때는 상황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쌍방울이 국내 내의 시장 점유율 상위권을 꽉 잡고 있었고 원조 K패션그룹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독보적인 위치에 있었습니다. 속옷 하나로 이 정도 성공을 거둔 회사가 과연 몇이나 있겠습니까? 쌍방울은 분명히 대단한 회사였고 본업에서만큼은 확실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1979년부터 시작됩니다. 창업주 이봉령 회장의 사위인 이의철이 사장으로 취임하면서 2세 경영이 본격화되거든요. 2세 경영 자체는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이의철 회장과 그의 형제 이의종은 나름대로 능력 있는 경영인이었고 회사를 더 키우겠다는 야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야망이 문제였습니다. 이들은 속옷에서 벌어들인 돈으로 완전히 다른 사업에 뛰어들기 시작했거든요.
1980년대 들어서 쌍방울은 건설업에 진출했고 관광 레저 사업에도 손을 댔습니다. 내의 사업에서 안정적으로 이익이 나오니까 그 돈으로 새로운 사업을 벌이겠다는 발상이었는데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사업 다각화라는 게 기업 성장의 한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쌍방울의 다각화는 규모가 너무 컸고 속도가 너무 빨랐습니다. 특히 문제가 된 게 바로 무주 리조트입니다.
1991년에서 92년 사이에 쌍방울은 전북 무주에 엄청난 규모의 리조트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콘도미니엄에 스키장까지 갖춘 종합 리조트였는데 당시 이의철 회장의 야망이 어느 정도였냐면 한 올의 실로 세계를 당긴다는 창업주의 목표를 계승해서 속옷 회사에서 세계적인 관광 레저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속옷 만들던 회사가 갑자기 리조트 사업을 하겠다고 나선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1997년 동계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무주와 전주에서 개최하게 되면서 쌍방울은 이걸 기회로 삼았습니다. 유니버시아드에 맞춰서 스키장을 더 확장하고 콘도를 더 짓고 인프라를 대대적으로 보강했거든요. 국제대회가 열리면 무주리조트의 인지도가 확 올라갈 테고 그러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문제는 이 투자 규모가 상상을 초월했다는 겁니다. 무주리조트 개발과 유니버시아드 시설 확충에 들어간 돈이 3,400억 원이 넘었습니다. 1990년대 초반에 3,400억이면 지금 가치로 환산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거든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쌍방울이 쌍방울 개발이라는 자회사에 8천억 원이 넘는 보증 채무를 떠안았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쌍방울 개발이 돈을 못 갚으면 쌍방울 본사가 대신 갚아야 하는 구조였던 거죠.
이 돈을 어디서 빌렸느냐가 또 문제입니다. 대부분 종금사 같은 제2금융권에서 고금리로 단기 차입을 했거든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금을 조달한 게 아니라 당장 금리가 비싸도 빨리 빌릴 수 있는 단기 대출에 의존한 겁니다.
리조트 사업이 잘 되면 금방 갚을 수 있다고 생각했겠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본업인 속옷 사업에서 아무리 돈을 벌어도 무주 리조트 관련 이자와 원금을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다가 1997년 가을이 왔습니다. 바로 아시아 외환위기가 터진 거죠. 태국에서 시작된 금융위기가 한국으로 번지면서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휘청거렸고 기업들이 줄줄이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2금융권에서 단기 자금을 빌린 기업들이 가장 먼저 타격을 받았는데 쌍방울이 바로 그 케이스였습니다. 종금사들이 돈을 회수하려고 달려들었고 쌍방울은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1997년 10월 14일 쌍방울은 부도를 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10월 15일에 쌍방울과 쌍방울 개발 두 개 회사가 화의 신청을 했거든요. 화의 신청이라는 게 법정관리 전 단계로 채권자들과 협상해서 빚을 조정해보겠다는 건데 그만큼 상황이 급박했다는 뜻입니다. 부도 당시 쌍방울그룹의 총 부채가 9천억 원이었습니다. 속옷 잘 만들던 회사가 9천억 원 빚을 지고 쓰러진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봐야 할 게 있습니다. 쌍방울이 속옷 사업을 못해서 망한 게 아니거든요. 트라이네이는 여전히 잘 팔리고 있었고 본업 경쟁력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무주리조트라는 무리한 투자와 고금리 단기 차입 그리고 외환위기라는 삼중악재가 겹치면서 회사 전체가 무너진 겁니다. 잘하는 분야에 집중했더라면 외환위기도 버텨낼 수 있었을 텐데 엉뚱한 데 손을 댔다가 이렇게 된 거죠.
1998년에는 쌍방울은 회사 정리 절차, 즉 법정 관리에 들어갑니다. 법정 관리라는 게 법원 관리 아래 회사를 구조조정하면서 살려보겠다는 건데 이 과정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쌍방울은 비핵심 자산을 팔고 비용을 줄이기 위해 여러 가지를 포기해야 했거든요. 1998년에는 마라톤 팀을 해체했고 1999년에는 프로 야구단인 쌍방울 레이더스마저 해체했습니다. 스포츠팀 운영 자체가 마케팅 비용이니까 그걸 감당할 여력이 없었던 겁니다.
무주 리조트도 당연히 쌍방울 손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야심차게 지었던 리조트가 결국 다른 주체에게 넘어갔고 쌍방울은 다시 속옷 회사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원점으로 돌아간 거죠. 세계적인 관광 레저 기업이 되겠다던 꿈은 완전히 사라졌고 살아남기 위해 본업에만 집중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뼈를 깎는 구조조정 끝에 쌍방울은 겨우 숨통을 틔웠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 힘든 시기에도 쌍방울이 새로운 시도를 했다는 겁니다. 2000년에 국내 최초로 언더웨어 패션쇼를 인터넷으로 생중계했거든요. 지금이야 온라인 패션쇼가 당연하지만 2000년에 그걸 했다는 건 정말 선구적인 시도였습니다. 2001년에는 지식경영 시스템도 도입했고 어떻게든 회사를 살려보려는 노력을 계속했습니다. 그 노력 덕분에 쌍방울은 법정관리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 쌍방울은 트라이브랜즈라는 새 이름으로 재상장에 성공했고 대한전선그룹 계열로 편입되기도 했습니다. 완전히 새 출발을 한 거죠. 하지만 예전 같은 독보적인 위상을 되찾지는 못했습니다. 내수 속옷 시장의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해졌거든요.
비너스, 비비안, BYC 같은 경쟁사들이 있었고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에서 저가 수입품도 밀려 들어왔습니다. 트라이가 예전처럼 시장을 독점할 수 있는 시대는 끝난 겁니다.
여기까지가 쌍방울의 1차 몰락과 재기 스토리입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좋았을 텐데 쌍방울은 두 번째 몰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2019년에 쌍방울, 그러니까 당시 트라이브랜즈는 경쟁사였던 남영 비비안을 인수했습니다. 비비안이라는 브랜드 아시죠? 트라이와 비비안, 두 개의 국민 속옷 브랜드가 하나로 합쳐진 겁니다. 그러면서 회사 이름도 다시 쌍방울그룹으로 바꿨습니다.
이건 상당히 의미 있는 인수합병이었습니다. 두 개의 전통 있는 속옷 브랜드를 합쳐서 다시 패션 내위 그룹으로 도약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쌍방울이 또다시 무리한 다각화를 시작한 겁니다.
1990년대에 무주 리조트로 망했던 그 실수를 또 반복하기 시작한 거죠. 화장품 사업에 뛰어들었고 바이오 사업에도 손을 댔습니다. 전자 사업에도 진출했고 심지어 쌍용 자동차 인수전에까지 참여했습니다.
속옷 회사가 자동차 회사를 인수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아무튼 이런 무리한 확장 때문에 부채가 계속 늘어났습니다.
본업인 속옷 시장은 이미 레드오션이 됐고 경쟁은 치열한데 거기서 나오는 이익으로는 새로운 사업들을 감당할 수가 없었거든요. 1990년대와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잘하는 분야에서 벌어서 못하는 분야에 쏟아붓는 그 악순환 말이죠.
그런데 2020년대 쌍방울의 진짜 문제는 사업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훨씬 더 심각한 게 터졌거든요. 바로 정치 사법 리스크입니다. 쌍방울그룹 전 회장 김성태라는 인물이 대북 송금 혐의로 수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에 불법으로 돈을 보냈다는 혐의였는데 이게 단순한 기업 비리가 아니라 국가 안보와 관련된 문제로 비화됐습니다. 뇌물 혐의도 있었고 정치자금 관련 의혹도 불거졌습니다.
언론에서는 쌍방울을 친조폭, 대북송금, 뇌물상납 이런 단어들과 연결지어서 보도했고 창업주 시절부터 쌓아온 원조 K패션 명가라는 이미지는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트라이 순면 같은 브랜드의 품질이나 역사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들이 회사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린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 대북 송금 회사의 속옷을 사고 싶겠습니까? 브랜드 이미지가 이렇게 추락하면 사업 자체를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여기에 회계 부정 의혹까지 터졌습니다. 횡령 배임 혐의가 불거졌고 투자자들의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주가 조작 의혹까지 나오면서 쌍방울 주식을 산 사람들은 엄청난 손실을 봤거든요.
결국 2023년 7월에 한국거래소가 전 회장의 횡령 배임 혐의와 회사 재무의 불투명성을 이유로 쌍방울 주식 거래를 정지시켰습니다. 주식 거래 정지라는 건 사실상 퇴출 직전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2024년 2월에 결국 상장 폐지가 결정됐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완전히 퇴출당한 거죠. 쌍방울 측에서는 법원에 효력 정지 가처분을 신청하면서 상장 폐지 철회를 시도하고 있지만 전망이 밝지 않습니다.
회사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법적 다툼만으로 상황을 뒤집기는 어려워 보이거든요. 설령 상장 폐지를 막는다고 해도 투자자들이 다시 돌아올지는 의문입니다. 2025년 들어서 쌍방울은 마지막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이처리퍼블릭 회장 정운호를 구원투수로 영입해서 기업 구조조정과 혁신을 이끌어보겠다는 건데요. 정운호 회장이 화장품 업계에서 성공한 경험이 있으니까 그 노하우로 쌍방울을 살려보겠다는 계산인 거죠. 하지만 이 소식 자체가 쌍방울이 얼마나 막다른 골목에 몰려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수년간 계속된 적자와 본업 경쟁력 약화, 그리고 신뢰도 추락을 한 명의 구원투수가 해결할 수 있을까요?
쌍방울의 역사를 쭉 살펴보면 정말 안타까운 점이 많습니다. 이 회사는 분명히 속옷 만드는 데는 일가견이 있었거든요. 1963년에 시작해서 트라이와 순면이라는 브랜드로 대한민국 국민 내의의 역사를 썼고 수십 년간 시장을 지배했습니다. 그 경쟁력만 잘 지켰더라면 지금도 건실한 패션 기업으로 남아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쌍방울은 두 번이나 같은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첫 번째는 1990년대 무주 리조트 투자였습니다. 속옷에서 번 돈으로 리조트를 지었고 유니버 시대에 맞춰 무리하게 확장했다가 외환 위기와 함께 무너졌죠. 3,400억 원의 투자와 8천억 원의 보증채무, 그리고 종금사 단기 차입이라는 폭탄이 1997년 10월에 터졌습니다. 9천억 원의 빚을 지고 부도를 냈고 법정 관리에 들어가서 스포츠팀도 해체하고 리조트도 넘기면서 겨우 회생했습니다.
두 번째는 2010년대에서 2020년대에 걸쳐 일어났습니다. 어렵게 재기한 쌍방울이 또다시 화장품, 바이오, 전자, 자동차까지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했고 거기에 대북 송금, 주가 조작, 횡령 배임 같은 범죄 혐의까지 터지면서 상장 폐지를 당했습니다. 한 번 실패하고 교훈을 얻었으면 다시는 같은 실수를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쌍방울은 또 똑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본업의 중요성입니다. 쌍방울은 속옷에서는 분명히 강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경쟁력을 과소평가하고 전혀 다른 분야로 계속 손을 뻗었거든요. 리조트 건설, 바이오, 전자, 자동차까지. 도대체 속옷과 무슨 관련이 있는 사업들입니까? 잘하는 게 있으면 그걸 더 잘하는 데 집중해야지 못하는 걸 억지로 하려다가는 둘 다 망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재무구조의 중요성입니다. 쌍방울이 무주리조트에 투자한 돈 대부분이 제2금융권 단기 차입이었거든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금을 확보한 게 아니라 당장 빌리기 쉬운 돈에 손을 댄 겁니다. 이자도 비싸고 만기도 짧은 돈으로 대규모 장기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건 폭탄을 안고 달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외환위기 같은 외부 충격이 오면 버틸 재간이 없거든요. 세 번째는 지배구조와 도덕성의 문제입니다. 사업을 아무리 잘해도 경영진이 범죄에 연루되면 회사 전체가 무너집니다. 쌍방울의 2차 몰락은 사업 실패보다 대북송금, 뇌물, 횡령 배임 같은 범죄 혐의 때문에 일어났거든요. 트라이나 비비안 브랜드의 품질이나 역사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들이 회사를 상장 폐지로 몰고 갔습니다. 기업의 신뢰라는 건 쌓기는 어렵고 무너지기는 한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랜드와 기업은 다르다는 점입니다. 트라이와 비비안이라는 브랜드는 아직 시장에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쌍방울 그룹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신뢰와 안정의 상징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위기와 범죄의 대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브랜드는 살아남을 수 있어도 그 브랜드를 소유한 기업은 사라질 수 있다는 걸 쌍방울의 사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서랍에 있는 트라이 네이를 만든 회사가 바로 이런 역사를 거쳐왔습니다. 1963년 전주의 작은 속옷 공장에서 시작해서 국민 내의로 성장했다가 무주리조트 투자로 한 번 망하고 다시 일어났다가 대북송금 의혹으로 또 망한 그런 회사입니다. 두 번의 몰락 모두 본업에 집중하지 않고 무리하게 확장하려다 생긴 일이었고, 두 번째는 거기에 도덕적 해이까지 더해졌습니다.
쌍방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기업의 흥망성쇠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사의 한 단면이기도 하거든요. 1997년 외환위기 때 쓰러진 수많은 재벌 중 하나였고 2020년대에는 정치 사법 리스크가 기업을 어떻게 무너뜨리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됐습니다. 한 번의 실패는 불운일 수 있지만 같은 패턴으로 두 번 실패한 건 분명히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 쌍방울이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구원 투수를 영입했다곤 하지만 상장 폐지에 범죄 혐의에 신뢰 추락까지 겹친 상황에서 회생하기란 정말 어려워 보입니다. 트라이와 비비안이라는 브랜드는 어떤 형태로든 살아남겠지만 쌍방울 그룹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일어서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60년 역사의 속옷 명가가 이렇게 끝나는 걸 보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들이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쌍방울의 사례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업에서의 경쟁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무리한 다각화는 경계하셔야 합니다. 단기 차입에 의존한 대규모 투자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이고 지배구조와 도덕성은 사업 능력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쌍방울이 두 번이나 증명해준 교훈이니까요.